네, 오늘 보여드릴 집은요, 부천역과 소사역 딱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1호선 역세권에 위치해 있는 복층입니다. 복층 테라스를 품은 집이고요. 자녀 한 세대 남았습니다. 막힘이 단일도 없는 집인데요. 1층 주차장 공간은 이렇게 확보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대형 평수입니다. 기준층에는 방 2개, 위에는 통복층, 테라스, 애완견 키우시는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릴 만한 그런 현장인데요. 지금 자녀 한 세대 남았습니다. 역세권 소사역과 부천역을 이용하시는 분들 중에 요런 구조로 찾으신다면 한 번쯤 꼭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내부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내부로 들어오시면요, 이렇게 신발장 전실 모습부터 보실 수 있는데요. 키 큰 장, 3칸, 허리 선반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바닥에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현관은 전체적으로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들어오시면 이쪽에 작은 방, 그 다음에 메인 욕실, 안방, 그 다음에 막힘이 없는 거실, 주방 이렇게 구조로 되어 있어요. 마주보고 있는 대면형 구조고요. 일단 왼쪽에 있는 방부터 한번 보여드리면요. 이 방 사이즈는 2600, 2300이 나오네요. 예, 이쪽 방도 막힘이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 해도 잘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방과 방 사이에 메인 욕실이 위치되어 있어요. 메인 욕실은 파티션으로 되어 있네요. 해바라기 샤워기, 해바라기는 아니죠. 샤워기로 되어 있고요. 호텔에 온 듯한 세면기가 붙어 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간 넉넉하고요. 그 다음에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이쪽도 보시면 안방입니다. 막힘이 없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방 사이즈는 지금 정면에 이쪽으로 보시면 3250, 그 다음에 이쪽이 3850이 나옵니다. 대형 평수답게 방 사이즈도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안쪽으로는 어머님들 좋아하는 화장대가 별도로 있습니다. 화장대 공간이 별도로 있고요. 바로 옆쪽으로는 부부욕실 되어 있습니다. 샤워 가능한 수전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까지 기준층에 있는 방들 두 개는 보셨고요. 두 방은 대형 평수입니다. 냉장고짜리 한 대, 상부장, 하부장, 그 다음에 아일랜드 식탁도 굉장히 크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쪽으로 보시면 의자 4개는 충분히 설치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편까지 따지면 4인 가족 식사하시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실 모습인데요. 거실 폭은 4m 정도가 나옵니다. 거실 또한 막힘이 없어요. 네, 막힘이 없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소파 같은 경우는 뭐 4인용 충분히 설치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TV짜리도 70인치 놓으시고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으로는 세탁실, 그리고 이쪽 아톨 옆쪽으로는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아래쪽 공간을 활용하셔서 이쪽에 또 팬트리 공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골프백이나 청소기 같은 거 잡지 놓으시면 활용도 있게 쓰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베란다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워시타워 놓으실 수 있는 공간 깔끔하게 나오네요. 그리고 베란다 폭도 굉장히 좋습니다. 안쪽으로는 실내기짜리 되어 있고요. 보일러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복층 이렇게 올라가는데요. 위로 올라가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복층에 올라왔는데요. 위에는 통복층으로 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테라스 공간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서서 다녀도 큰 지장이 없으세요. 한 2m 정도 나옵니다. 이 가운데 부분. 그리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은 공간이 나오고요. 이쪽은 뭐 방으로 놓으셔도 되고 거실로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저 같으면 이쪽 부분을 방으로 활용하시고 이 반대 부분에 거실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부로 나가시면 이렇게 테라스 공간이 별도로 있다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쪽 공간에는 캠핑 용품이나 아니면 애완견들 이렇게 대형견들 풀어 놓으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전체적인 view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왼쪽은 부천역 방면이고요. 오른쪽은 신중동역 방면입니다. 그리고 정면에 쭉 가시면 부천대학교 위치해 있고요. 네, 지금 역세권에 위치해 있는 복층 테라스를 품은 집입니다. 너무나 괜찮은데요. 이 집 궁금하신 분들은요, 매물번호 확인 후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